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 메이저 증권 투자전략팀장 출신이고요. 자, 그동안에 이렇게 많았던 경험들 그리고 이런 노하우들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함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렇게 미국의 인플레 감축법이 통과가 되었죠. 자, 이에 따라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이 2차전지 관련주들이 굉장히 이 관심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실질적인 이 수혜 종목은 어떤 종목이 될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체크를 하시면서 투자를 하셔야겠죠. 이번에 이 인플레 감축법이 미국과 중국의 갈등에 의해서 시작이 된 거기 때문에 중국 쪽에 대해서 제재를 가하겠다라는 내용이죠. 자, 이에 따라서 중국산에 대한 의존도를 낮춰야 된다라는 이런 결과치가 나오고 있는데, 당연히 이 국내 기업들도 중국산 광물을 받아서 사용하는 기업들이 많겠죠. 자, 얘들은 따지고 보자면 수혜가 아니라 오히려 악재로 작용할 수도 있다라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실질적인 수혜 종목은 어떤 종목이 될 거냐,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체크를 하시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자, 저희는 이 8월 달에는 무료 추천주로 새빗켐 제가 나갔었죠. 매수가 71,000원에 드리면서 매도가 15만 8,000원에 수익률 122% 이상 전량 수익 매도 완료했습니다. 저도 이렇게 똑같이 수익 매도를 완료했고 8월 추천주 받아가셔서 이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이 새빗켐을 왜 들어간 건가? 지금 이 인플레 감축법이 실행이 되면서 당연히 이 폐배터리 관련으로 굉장히 관심이 많이 들어온 섹터였죠. 자, 왜냐하면 지금 이 인플레 감축법에서 중국산 이 의존도를 낮춰야 된다. 자, 이러한 말이 나오고 있다면 당연히 폐배터리를 recycle, 이 재사용을 해서 사용을 한다면 자체적으로 생산이 가능해지겠죠. 이러한 측면 때문에 폐배터리 관련주들 가장 크고 빠르게 수혜를 받을 거다, 이런 예측을 하면서 이 폐배터리 관련주 새빗켐을 매수를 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폐배터리 다음으로 이 후속주로 2차전지 관련주들 다음 급등할 종목이 무엇인가, 이제는 이 부분을 체크하셔야겠죠. 이번에도 또 한번 이렇게 준비해 놓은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9월 무료 추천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이 9월 무료 추천주 목표 수익률은 최소 150에서 200% 이상으로 실질적인 이 인플레 감축법의 최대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번 이 9월 무료 추천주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하죠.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010-8310-8600, 010-8310-8600으로 종목이라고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이 9월 무료 추천주 선물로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월달 이 무료 추천주 놓치신 분들 이 9월달에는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여러분들 덕분에 드디어 구독자 3만 명을 달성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번 9월달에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주식 AI 매매 프로그램 무료 나눔해 드리고 있는 부분인데 제가 이 부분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가 직접 이 개발에 성공을 해서 사용 중인 이 주식 AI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요즘 이런 프로그램들 일개 이런 리딩 회사들에서 이 돈을 주고 파는 곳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여러분들 절대로 이런 거 돈 주고 사실 필요 없습니다. 사실 이런 것들은 이 세팅값만 맞춰놓으면 간단한 건데 이런 걸 무슨 돈 주고 사고 팔고 절대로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먼저 이 8월 달에 제 지인분들에게만 배포를 해드렸었는데 굉장히 만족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일별 수익 화면이 나오고 있죠. 밑에 보시면 실제 수익 화면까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법적 근거가 있는 실제 수익 자료이고요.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바쁘시잖아요. 이 시간에 상관없이 이 조건 검색식을 세팅해 놓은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검색이 되고 매매가 진행이 됩니다. 하루에 기본적으로 5에서 10%가량 수익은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우리 여러분들 5% 10%를 절대로 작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복리식으로 하루하루 이렇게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힘들게 종목 매매 하시려고 이 분석하시고 그러실 필요 없이 간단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여러분들 덕분에 구독자 3만 명 달성 기념으로 9월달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말씀드린 이 주식 AI 매매 프로그램 무료 나눔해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9월달 딱 한 달간만 9,000분에게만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제 지인분들이 검증을 끝내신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치만 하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말씀드린 이 매매 프로그램 나도 한번 받아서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010-8310-8600, 010-8310-8600으로 나눔이라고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무료 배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세팅값이 완료가 되어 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치만 하시고 하루에서 이틀 정도 수익 검증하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저희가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구독자분들도 많이 늘었고 이벤트를 한번 해야겠다 싶었었는데 마침 이런 매매 프로그램들 금전적으로 주고받고 한다라는 소식을 듣고 절대 그런 유혹에 당하지 마시라고 이렇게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위상단의 번호는 제 개인 번호이기 때문에 늦은 밤이나 새벽 혹은 주말에도 상관없이 이렇게 나눔이라고 제가 알아볼 수 있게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무료 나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놓치지 마시고 9월부터는 우리 여러분들 계좌 수익으로 채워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이번 구독자 이벤트는 모든 분들 받아가셨다라고 생각하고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비덴트 전날부터 이 빗썸 매각 소식이 나오면서 오랜만에 이렇게 엄청난 거래량까지 동반이 되면서 상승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미국의 억만장자가 운영 중인 이 FTX에서 빗썸을 인수하겠다라는 소식이 주말부터 나오던 소식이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비덴트 측의 조회 공시 요구가 들어갔었죠. 자, 하지만 이게 공시 내용에서 FTX와 매각 검토 사실을 인정을 했다라는 공시가 나오면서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탄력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 빗썸이 매각을 한다라는 게 금액이 얼마로 나오고 있죠? 무려 4조 원으로 가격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최근에 이 매각 이슈가 있었던 2차전지 관련주들, 이 동박회사, 일진머티리얼즈, CIS 이런 매각 이슈가 있었던 회사들보다 훨씬 더 큰 규모다, 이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럼 왜 빗썸의 이런 인수 매각 추진이 비덴트 주가에 영향을 주는 거냐? 지금 비덴트가 이 빗썸 홀딩스의 최대 주주예요. 자, 이 부분 기사 내용 조금 더 볼게요. 자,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미국의 가상화폐 거래소 이 FTX에서 한국 가상화폐 거래소인 빗썸을 인수하고자 한다. 자, 이런 외신 속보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었죠. 자, 빗썸 코리아를 보유하고 있는 이 빗썸 홀딩스의 최대 주주가 누구다? 바로 비덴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한가도 기록을 하고 대장주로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말씀드렸던 이 공시 내용 한번 살펴보자면, 한국거래소 조회 공시 요청에 비덴트 측에서 당사는 공동 매각 또는 우선 매수권을 행사해서 인수 또는 공동 경영 등 모든 가능성을 두고 검토 중에 있다. 자, 본건과 관련해서 1개월 이내 또는 추후 처분에 관한 구체적인 사항이 결정되는 시점에 재공시를 하겠다. 이 말이 빗썸을 인수하고자 한다라는 이런 외신 보도들이 사실로서 검증이 된 거죠. 이에 따라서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던 거고, 우리 여러분들 중요하게 보셔야 될 내용은 이 부분이에요. 본건과 관련해서 1개월 이내 또는 추후 처분에 관한 구체적인 사항이 결정이 되는 시점에 재공시를 하겠다. 이 말은 지금 인수와 관련해서 검토 중에 있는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구체적인 이런 사항에 대해서는 아직 확정적인 내용은 나온 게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재공시가 나오기 전까지는 무조건적으로 어떻게 된다? 변동성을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러한 변동성 안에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부분에서는 챙기고 먹고 빠지고 하셔야겠죠. 자, 그렇다면 지금 이 빗썸 인수를 추진하고 있는 이 FTX라는 회사가 어떠한 회사인지, 그리고 최근 얘들이 이 가상화폐뿐만 아니라 온라인 증권거래 플랫폼까지 인수를 하면서 이 주식 쪽으로 주식거래 업무까지 시작을 한 곳이죠. 이 부분 그리고 이 내용과 관련해서 앞으로 이 비덴트의 주가는 어떻게 흘러갈 거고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 이 부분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FTX가 최근에 이 빗썸뿐만 아니라 가상화폐 대출업체죠. 이 블록파이의 구제금융을 지원을 하면서 이 회사를 사들일 수 있는, 한마디로 이 인수 추진을 하고 있죠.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최근에 이 FTX가 가상화폐뿐만 아니라 주식거래 업무를 시작을 했다. 온라인 증권거래 플랫폼인 로빈후드 지분을 7.6%를 취득을 해서 로빈후드까지 인수를 저울질하고 있다. 가상화폐뿐만 아니라 주식시장에도 발을 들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FTX 이런 억만장자가 블록파이 그리고 로빈후드 또한 이번에 빗썸까지 인수를 추진하는 이유 단 하나밖에 없어요. 얘들이 보는 건 수익이에요. 인수 후에 얼마나 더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냐. 자, 이걸 따지겠죠. 자, 이 가상화폐 시장 최근에 이렇게 굉장히 좋지 않았죠. 대표라고 불릴 수 있는 이 비트코인이 8천만 원 하던 게 정말 얼마 안 됐던 것 같은데 지금 얼마죠? 3천만 원도 안 합니다. 이처럼 엄청난 이런 하락세를 겪고 있고 최근 이 루나 사태다, 이런 것들이 곁들여지면서 실질적인 것이 없다, 너무 위험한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굉장히 많았는데 이런 상황에서 글로벌적인 이 가상화폐 거래소 FTX에서 인수 추진을 한다. 자, 지금이 굉장히 저점의 자리를 잡고 있다 라고 판단을 한 거고, 이에 따라서 인수 이후에는 더욱더 큰 수익을 무조건적으로 챙겨갈 수 있다라는 판단이 선 거겠죠. 그렇다면 이렇게 글로벌 대형 회사에서 인수 추진을 하는 거니까 앞으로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냐? 당연히 이건 아니겠죠. 왜냐? 우리가 하는 건 가상화폐가 아니에요. 주식이죠. 물론 이 가상화폐 시세들이 다시 한번 조금 더 반등에 성공해 준다면 물론 영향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주식이라는 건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이 기대감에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겁니다. 물론 지금 주가 자체가 굉장히 바닥을 잡고 있어요. 이 가상화폐 굉장히 이렇게 잘 나갔을 때 작년과 비교를 했을 때 거의 4분의 1 토막까지 떨어진 수준이죠. 이 말은 근 1년간 이 세력들은 당연히 엄청난 매집을 했다. 하지만 얘들이 결코 개인들 돈을 쉽게 벌어주지 않는다. 어떤 식으로 올라갈 거냐? 당연히 이렇게 파동을 주면서 변동성을 주면서 올라갈 거예요. 우리는 이런 구간 안에서 단기적인 급등 타점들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하셔야 되는 거고, 더군다나 최근 주식시장 자체가 어떻죠? 이 주도 테마들이 하루가 다르게 바뀌고 있는 시장이고, 이 테마들 안에서도 이 대장주들 실시간으로 바뀌고 있는 이 순환매가 엄청나게 빠른 장이죠. 이런 주식 시장에서는 당연히 그에 맞는 전략을 구성하셔야 돼요. 예전처럼 중장기적으로 보겠다, 뭐 삼성전자 같은 거 사놓고 몇 년 뒤에 팔게, 자, 이런 관점은 버리셔야 한다는 겁니다. 최근에 이런 대형주들 어떻게 되었죠? 모조리 폭락 갔어요.
지금 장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이런 단기 그리고 스윙 관점으로 이런 급등 타점들 사고 팔고 반복적으로 하시는 게 앞으로의 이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전략들 어떤 식으로 세워야 되는 건데 궁금하실 텐데 절대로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이렇게 딱 두 가지 전략만 선점해 놓으시면 돼요. 주가가 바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경우에 매매 전략, 그리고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 지금 이슈가 다시 한번 시작이 됐으니 바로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이런 첫 번째 시나리오가 있겠죠. 자, 두 번째로 간다면 상승의 초입 단계였던 이 쌍바닥 부분까지 찍고 다시 한번 반등을 할 수 있는 두 번째 시나리오가 있겠죠. 물론 이렇게 첫 번째 시나리오로 가게 된다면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두 번째로 가게 된다면 당연히 이 기간은 길어질 수 있겠지만 이에 따라서 무엇을 들어가야 되죠? 이 추가 매수에 대한 전략이 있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러한 전략이 있으셔야 어떤 종목이든 어떤 타이밍이든 앞으로 안정된 수익을 챙겨 가실 수가 있어요. 지금 시장이 무턱대고 이 비중을 몰빵하실 시장은 절대적으로 아니다라는 겁니다. 단기적인 이런 이슈들로 급등이 나오게 된다면 어느 정도 수익권에서 챙길 거 챙기셔야 하고, 다시 한번 조정을 준다면 또 한번 진입을 해서 더 크게 먹을 수 있는 이런 매매 전략을 미리미리 선점하셔야 된다는 거겠죠. 사실 이런 부분 당연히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셔야 되는 건데, 우리 영상 시청 중이신 여러분들 대다수 분들이 이 본업도 있으실 거예요. 본업도 있으신 분들이 실시간 대응하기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당연히 이렇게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수급 동향, 그리고 외신 속보들, 그리고 당일 당일 이 주도 테마들 옮겨가는 것까지 하나하나 이렇게 체크를 하셔야 될 텐데 그게 마음처럼 쉽지 않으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주식시장에서 우리 여러분들 넋놓고 계시면 절대 안 돼요. 이런 이슈가 떴으니 앞으로 더 올라가겠지, 이런 관점은 버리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주가가 올라갔을 때는 결국에는 뭘 해야 되죠? 매도를 하셔야 자기 돈이 되는 거예요. 가지고만 계신다고 돈 벌리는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 대응이 어려울 것 같다. 물론 좋은 주식인 것 같고 앞으로 이슈도 더 나올 것 같은데 도대체 언제 팔아야 될지, 그리고 신규 진입은 언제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빗선 관련해서 새로운 이슈가 시작이 되었고 테마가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이에 맞게 매매 전략을 최신으로 업데이트 시켜놨습니다. 제가 이 부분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소중한 자산 투자하신 거잖아요. 이거 지키셔야죠. 그냥 세워라 내워라 기다리기만 하신다고 돈을 벌 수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조금의 이 노력이라도 하셔야 앞으로 돈은 따라오는 거예요. 실시간 대응법 받아보고 싶다, 이 매매 전략 자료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010-8310-8600, 010-8310-8600으로 비덴트라고 간단하게 저한테 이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앞으로의 매매 전략 자료 그리고 실시간 대응법들까지 모두 정확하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 빗선 관련 이슈가 이제 다시 한번 시작된 테마인 만큼 앞으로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많은 종목들이다. 이 말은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의 대응이 여러분들 앞으로의 이 계좌를 바꿔줄 겁니다. 아직 늦은 게 아닙니다. 위 상단에 010-8310-8600, 010-8310-8600으로 비덴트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도움 드린다라고 말씀드리면 뭐 많은 분들이 돈 드는 거 아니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금전 요구 일절 없습니다. 다만 우리 여러분들 제 영상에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저도 이렇게 좋은 영상 촬영하고 좋은 주식 채널 키우는 게 목적이고, 우리 여러분들은 저 이용하셔서 앞으로의 이 수익 꼭 극대화시켜 가시길 바랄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